안녕하세요. 실검 읽어주는 채널 데이터스입니다. 하루 동안 실검에 오른 221개의 검색어 중에서 오늘은 사이토카인 폭풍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토카인 폭풍은 오후 2시에서 밤 10시까지 실검 7위에서 12위를 나타내고 있었네요. 이름이 생소하시죠? 사이토카인 폭풍이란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왔을 때 생성되는 면역물질인데요. 이것이 말 그대로 폭풍처럼 과다하게 분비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혹시 사이토카인이 사람 이름이라고 생각하신 분 계시죠? 그렇진 않고요. 세포를 의미하는 그리스어 cyto와 움직임을 의미하는 그리스어 kine의 합성입니다. 이 사이토카인은 단백질로 된 면역물질로 원래는 착한 애거든요. 그런데 나쁜 세포뿐 아니라 착한 세포까지도 물불 안 가리고 죽이기 때문에 무서운 아이입니다. 역설적으로 면역력이 강해서 더 위험해질 수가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중국 의료진의 코로나19 논문에서도 사이토카인 폭풍을 주요 사인으로 지목한 바가 있습니다. 비유를 하자면 바이러스라는 외계인이 우리나라에 침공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국방력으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인 거죠. 다행이죠. 근데 만약에 이 외계인이 미국에 침공을 했어요. 미국이 처음 보는 외계인을 보고 겁이 나서 물불 안 가리고 자국 땅에 핵미사일을 마구 쏘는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말 그대로 외계인과 치킨 게임을 벌이다가 외계인 침공이 촉발한 핵폭발로 다 죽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국방력이 강할수록 공격력도 크기 때문에 그 피해가 커지는 아이러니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스페인 독감, 조류 독감, 사스 메르스 때에도 사이토카인 폭풍으로 인한 2차 피해가 컸다고 하죠. 젊은 사람에게 사이토카인 폭풍이 무서운 것이 코로나19 자체가 주는 피해가 아니라 코로나19를 막기 위해 생성된 면역물질이 오히려 스스로를 공격한다는 점인데요. 사이토카인 폭풍 역시 증상 발현 시 급속히 악화되고 치료법도 없기 때문에 더더욱 무서운 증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이토카인 폭풍은 일반적으로 바이러스 양이 많을 때 일어나겠지만 미량의 바이러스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 무서운 점입니다. 일종의 알러지 증상으로 비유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기생충 영화를 보면 가정부를 쫓아내기 위해 복숭아 가루로 알레르기를 유발시키죠. 복숭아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해를 미치지 않지만 특정 누군가에게 치명적일 수 있는 것처럼 면역력이 높다고 사이토카인 폭풍을 유발시키는 것은 아니고요. 과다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일부 사람들에게서 발생하는 증상이라는 겁니다. 현재 20대 코로나19 확진자가 사이토카인 폭풍으로 위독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빨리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사망한 대구 17세 소년의 사인이 사이토카인 폭풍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기도 합니다. 참고로 대구 17세 소년은 코로나19 최종 음성 판정을 받았고요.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난 소년에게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사이토카인 폭풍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핵심 세 가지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사이토카인은 면역물질로 원래는 착한 아이인데 바이러스 침입 시에 앞뒤 분간 못하고 폭발해서 자폭하기 때문에 무서운 아이다.
둘째, 사이토카인 폭풍은 바이러스 양이 많을 때만이 아니라 미량의 바이러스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숭아 알러지를 떠올리시면 되겠죠. 셋째, 사이토카인은 사람 이름이 아니고 세포를 뜻하는 cyto와 움직임을 뜻하는 kine의 그리스어 합성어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어디 가서 아는 척 할만하시겠죠? 혹시 나는 젊어서 코로나19 걸려봤자 라고 안심하시는 분 안 계시겠죠? 내가 복숭아 알러지 있는 사람일 수도 있으니 혹시라도 코로나19 나는 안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꼭 명심하시길 바라고요. 그 전에 나를 위해서 코로나19를 조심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소중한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실검으로 핫이슈 따라잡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